네, 안녕하세요. 하이랜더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랜만에 이벤트 하나 할까 해요. 어, 요거인데요. 어, 보시다시피 자작나무 합판입니다. 보통 나무로는 활대를 잘 안 만들어요. 특히 원목으로는. 원목 같은 경우에는 그 결이 있어서 어느 순간 그 결대로 딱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서 아무리 단단한 나무라고 해도 나무로는 활대를 잘 만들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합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 겹으로 얇은 나무로 겹쳐져 있고 결이, 결이 막 섞여 있어요. 그래서 결대로 부러질 리는 없습니다. 네, 물론 이제 쇠보다는 강하진 않겠지만 이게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. 보시면은 거의 십팔 티, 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. 네, 그래서 굉장히 두꺼워서 뭐 웬만하면은 부러질 일이 없습니다. 그렇다고 이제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. 요거를 이제 제가 만들어 가지고, 어, 추첨을 해서 한 분만 완성품을 한 분 드리고, 음, 또 다음에 몇 개 더 있으니까요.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이벤트는 일주일만 하, 아, 일주일도 너무 긴 것 같은데요. 어, 이 이벤트는 금요일까지만 지금 영상의 댓글에다가, 어, 그 참여 완료하고 메일 주소만 써주세요. 그러면은 참여 완료가 된 겁니다. 메일 주소는 꼭 써주셔야 돼요. 그리고, 어, 토요일 날 만들 건데요. 토요일 날 만들어서 발표를 할 건데, 음, 그 답장이 없으시면은 그 다음 분에게 다시 추첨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수기로 추첨을 할 거예요. 종이에다가 써서 한 분 제가 뽑아가지고 실시간으로 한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총은 여기 홀이 좀 작게 나 있죠? 홀을 좀 크게 뚫은 다음에 이 파이프 리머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테이퍼 홀을 냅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가 뚫려 있긴 한데 잘 안 맞아요. 그래서 이런 줄 같은 걸로 이렇게 갈아가지고 맞춰서 끼운 다음에 또 고정을 해야겠죠. 이렇게 고정하고 이제 요런데 지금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좀 아프죠. 이런 각을 좀 많이 죽여서 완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벤트 예고 네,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